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참 선선하네요. 이렇게 선선한 날씨가 다가오면 저는 늘 기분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저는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는 삼십 대 후반을 바라보는 여자랍니다. 저에게는 하나 낙이 있는데요. 바로 회사 끝나고 집에 와서 조용히 밤마다 누군가 보내주시는 사연들을 보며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며 라디오처럼 늘 옆에 틀어놓고 들었는데요. 이번에는 용기 내서 저의 이야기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먼저 거슬러 올라가서 제 이야기부터 살짝 해보자면 아빠가 오래 하시던 사업이 잘 안되고 나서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집안 사정이 좋지 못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대학교도 포기하고 바로 일을 시작해야 했던 상황이었어요. 동생이 둘이나 있었던지라 대학은 꿈도 꿀 수 없었고 일하느라 하루도 쉴 수 없었어요. 또 저희 친정 부모님은 또 몸이 안 좋으셔서 오래 일을 하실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그렇게 저의 유년 시절 여자의 이십 대는 꽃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저의 이십 대는 그야말로 악착 같은 아줌마처럼 살았어요. 친구들도 다 뒤로 하고 사람 만나는 일도 저에게는 사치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럴 때마다 고등학생 때 만난 친구들은 대학교 가서 소개팅도 하고 미팅도 하고 엠티도 가고 시험도 보고 하는데 저는 늘 투잡에 쓰리잡 뛰면서 그렇게 살아야 제 인생에 있어 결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다 지금까지 십 년을 다니는 회사 사장님이 저를 좋게 봐주신 바람에 지금 많이 회사가 커져서 중소기업이 되었는데요. 그렇게 저는 부장으로 지금 근무를 하고 있답니다. 어린 나이지만 믿고 맡겨주신 사장님 덕분에 이렇게 삼십 대가 돼서는 이십 대의 시절을 보상받듯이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사 먹을 수 있고 부모님이나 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것들을 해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저는 늘 지금의 제 삶이 너무 행복하다고 생각을 할 정도였죠. 또 돈적인 여유가 생기면 제 인생을 즐기고 살 줄 알았는데 하루 종일 일이 너무 바쁜지라 결혼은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한 번도 나가지 않다가 정말 우연히 나간 동창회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죠. 남녀공학인 학교여서 남자친구들이 많았거든요. 남편이랑 친하진 않았지만 오랜만에 나간 동창회에서의 남편은 정말 빛이 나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변하지 않은 외모에 스마트한 말투까지 그야말로 제 이상형이었어요. 공부를 한다는 남편은 다른 사람이랑 다르게 너무 순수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매일 연락하고 데이트하자고 하고 또 먼저 들이대고 고백까지 했었죠. 그렇게 우리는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울고 불고 그렇게 열렬하게 연애를 하고 그 연애의 결실을 맺어서 부부라는 인연으로 살았습니다. 근데 정말 티비에서나 보았을 법한 이야기가 저에게도 펼쳐지더라고요. 저에게 더 이상 실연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혼이라는 큰 산 앞에 저는 무너지고 말았어요.
원래 시어머니가 연애 때부터 아들 사랑이 지극했던지라 저랑 만나는 자리에도 매일같이 아들한테 전화하고 그러신 건 알았는데 상견례 때부터 시부모님은 저희 친정 부모님 앞에서 도를 지나치시더라고요. 요새 다들 가는 대학교도 혜영이는 안 나왔다고 하는데 저희 아들은 대학교에서 석사까지 지금 하고 있는 상태여서 사실 이번 결혼이 살짝 망설여지기는 했어요. 근데 저희 아들이 너무 좋다고 하길래 어쩔 수 없이 허락했죠. 라고요. 저희 친정 부모님은 죄인도 아닌데 연신 저희의 잘 부탁한다고 집이 워낙 잘 살지 못해 혼자서 알아서 이렇게 잘 커준 아이라고 예쁘게 봐주시라고 연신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때 알아봤어야 했을까요? 그때는 남편이 너무 좋아 그런 게 눈에 들어오지 않았나 봐요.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했고 그 결혼이 행복할 줄 알았던 시절들이 있었네요. 그때부터 본격적인 시집살이가 시작됐어요. 아침마다 전화오는 시어머니는 매일같이 저에게 한결같이 물으셨거든요. 우리 아들 아침밥 먹었니? 공부하는 애 아침은 꼭 먹여보내라. 우리 아들 반찬 이거 좋아한다. 이거 해줘라. 우리 아들 키 죽지 않게 네가 잘해줘라. 우리 아들 감기 잘 걸리니까 잘 보살펴줘라. 부터 시작해 뭐 남들이 며느리가 좋은 옷도 사주고 한다는데 나는 이게 뭐냐 해서 용돈 드리면 또 며칠 있다가 몸이 아파서 보약한 채 해먹어야겠다. 시아버지가 다치셔서 요양을 좀 하게 돈 좀 보내달라. 정말 별거 아닌 일도 매일 전화를 하시는데 나중에는 정말 지칠 정도라고요. 남편은 수입이 지금 없는 편이어서 돈 들어가는 건 다 제가 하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지금 대학교에서 석사과정을 하고 있는 중인데 결혼하기 전에는 제가 능력이 있어 저는 괜찮다고 했거든요. 기다릴 수 있다고요. 내가 돈 버니까 내가 돈 버는 걸로 생활하면 된다고요. 그래서 집도 혼수도 다 제가 해갔어요. 남편네 집도 그리 잘 살지 못했고 남편 뒷바라지 하느라 시댁도 돈이 없다고 잡아떼니 뭐 할 수 있나요? 자기네들은 아들을 너무 사랑하지만 노후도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한 푼도 보태줄 수가 없다고요. 그래도 저는 오래 일한지라 모아둔 돈도 꽤 많았고 제 앞으로 빌라랑 아파트 명의가 되어 있어서 괜찮다고 했죠. 근데 참 이렇게 이야기를 쓰다 보니 저도 호구였네요. 그렇게 행복한 결혼 생활이 시작되는가 했는데 위에서 저 시집살이로 인해 저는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옥 같기도 하고 또 가끔씩은 결혼을 후회하는 날도 많았어요. 시어머니는 아침마다 매일같이 모닝콜처럼 전화를 해대고 저는 늘 한결같이 네 라고 대답했고 직장에 나가는 저는 매일 일찍 일어나 남편 밥을 챙겨줬죠. 그래도 그래도 사랑했으니까 내가 참고 내가 잘해야지 싶었죠. 그러나 작년에 코로나가 시작되고 비대면 수업으로 강의가 바뀌면서 그때 남편이 본색을 드러낸 것 같아요.
집에서 하루 종일 있으면서 공부를 하는 건지 게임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요. 방 안에 틀어박혀서 나오지도 않고 퇴근하고 오면 집안은 개판이 되어 있고 저는 또 퇴근하고 나서도 집안일을 해야 했죠. 심지어 야근하고 온 날에도 새벽에 일하러 나가는 날도 남편은 컴퓨터 방에서 게임만 주구장창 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정말 결혼하고 처음으로 한 소리를 했어요. 여보, 아무리 비대면 수업이라지만 이번에 자격증 시험도 있다고 하지 않았어? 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아, 내가 게임을 얼마나 한다고 해. 내가 알아서 할게. 왜 잔소리를 하실까? 그렇게 한 달, 두 달 점점 지쳐갈 때쯤 정말 오랜만에 주말에 하루 쉬게 돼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말도 없이 집으로 찾아오셨죠. 우리 아들 잘 있는지 궁금해서 왔다. 그때부터 집안에 있는 구석구석을 살피기도 하고 냉장고 안까지 열어보고 옷장 구석구석을 열어보길래 제가 어머님 뭐 찾으세요? 물어봤죠. 그냥 궁금해서 열어보았다고 하는데 감시하는 듯한 느낌을 저는 받았거든요. 사실 그렇게 집안을 다 둘러보신 후에 남편이 요새 공부한다고 힘이 없다고 전화했다고 장어를 먹으러 가자고 하시네요. 사주시려고 하나? 웬일이지 싶어서 그렇게 장어집으로 갔고 시어머니랑 남편은 있는 자리에서 얼마나 먹던지 저는 별로 입맛이 없어서 깨작대다가 다 먹고 일어나려는 순간 저보고 어머님이 묻네요. 너 계산 안 하니? 네? 어머님이 사주시려고 하신 거 아니셨어요? 아니, 그건 맞지만 네가 사야지. 내가 돈이 어딨니? 잘 먹었다. 하고 그냥 남편이랑 나가버리더라고요. 어처구니가 없었지만 음식값을 지불하고 나오는데 기분이 좋지 못했죠. 그렇게 집으로 왔고 그날 남편이랑 한바탕 했어요. 매일 어머님은 아침마다 전화하면서 또 말없이 찾아오고 이번에는 여보 장어 사준다고 해놓고 왜 계산을 나보고 하라는 거야 라고요. 그럴 때마다 남편이 하는 레파토리가 있거든요. 우리 엄마가 돈이 어딨어. 우리 자기가 돈 잘 벌잖아. 라고요. 그렇게 시댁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많이 받던 찰나에 다가오는 명절에 저희 부모님 드리려고 홍삼을 샀다고 하더라고요. 웬일인가 싶어서 기특하다 싶었죠. 그렇게 다가오는 명절에 친정 부모님께 홍삼을 드리니까 사이가 좋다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댁에도 똑같은 걸로 사드리려고 물어봤더니 매번 해드리는데 이번만 그냥 엄마 아빠가 안 해줘도 된다고 친정이 해드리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그냥 자기가 학생인데 생활비도 제가 다 부담하니까 굳이 안 해도 된다고 그러셨다고 해서 그래도 어머님이 내 생각을 해주시긴 하시는구나 싶었죠. 그렇게 남편한테 홍삼 비쌀 텐데 조금씩 돈을 모아서 사드렸다고 하니 미안하고 또 고맙고 그러더라고요. 저희 사이는 예전보다 참 많이 좋아졌고 저도 남편이나 시댁에 더 잘하려고 노력했어요. 근데 갑자기 동생이 새벽에 전화가 온 거예요.
아니, 엄마가 지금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서 일어나지를 못해서 응급실에 왔어. 와줄 수 있어? 라고요. 너무 놀라 정말 옷만 걸치고 바로 응급실로 뛰어갔어요. 갔더니 응급실에서는 급성 장염이라고 음식을 잘못 먹었냐고 하는데 엄마는 평소처럼 먹었다고 하니 엄마가 몸이 안 좋으셔서 며칠 입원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를 보니 내가 더 챙겨드렸어야 했는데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회사 사장님께 말씀드려 연차까지 끌어모아 쓰고 엄마를 병간호하고 퇴원하는 날 집으로까지 제가 모셔다 드렸거든요. 또 집에 가면 아빠도 몸이 안 좋으셔서 청소랑 음식도 못 드셨을 것 같아서 문 열고 청소하고 엄마 아빠 좋아하시는 해물탕 거리도 사서 만들었죠. 음식을 하는데 식탁 위에 남편이 준 홍삼이 올려져 있더라고요. 밥 차리려고 홍삼을 밑에 내려두려고 하는데 밑에 보이는 날짜를 보니 정말 몇 개월 정도나 유통기한이 지났더라고요. 한참을 봐도 유통기한이 지나서 제가 바로 남편에게 전화해서 물었어요. 여보, 이거 엄마 아빠 드린 홍삼 어디서 샀어? 거기 집 근처에 거기 매장이야? 어? 갑자기 왜? 아니, 이게 유통기한이 지났는데 어떻게 그 사람들은 이런 거 팔 수가 있어? 우리 엄마 아픈 게 이것 때문인 것 같아. 전화해서 신고하거나 따져야지. 라고 물었더니 남편은 자기가 전화해보겠다고 하고 끊더라고요. 그 뒤로 몇 분 있다가 전화가 왔는데 그 매장 쪽에서 정말 죄송하다고 다른 제품으로 바꿔드리겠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저희 직원이 착오가 있었던 것 같다고 연신 사과를 했다고 하네요. 진짜 화가 많이 났지만 저도 직원으로 일하는 입장이고 또 엄마도 너무 그러지 말라고 말리니까 그냥 새 제품으로 당장 보내달라고 해달라고 하고 넘어갔죠. 그렇게 일주일 정도가 흐르고 친한 친구가 집에 놀러왔던 날 자기도 친정 부모님 홍삼 사드리고 싶다고 하길래 집 근처에 가까운 매장이 있어서 갔죠. 가서 친구가 고르고 결제를 하려는데 제가 유통기한 꼼꼼히 봤어? 이러면서 이야기하니까 직원분이 고객님, 저희 유통기한 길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 꼼꼼하게 검수해서 나오는 제품이랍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저번에 저희 남편 여기서 홍삼을 사다가 저희 부모님을 드렸는데 그게 유통기한이 지나서 새로 보내주셨던 게 생각이 나서 혹시 몰라서 친구에게 물어본 거예요. 라고요. 그랬더니 그 직원분이 그런 일은 자기네 매장에 없었다는 듯이 이야기를 하네요. 점장님한테도 물어보고 일하는 직원이 거의 자기만 있어서 그런 일이 있으면 자기가 알 텐데 그런 클레임 건은 들어오지 않았다고요. 그래서 그날 집에 와서 남편에게 물어봤죠. 홍삼을 어디서 샀냐고 물으니 자기 집 앞 매장에서 샀다고 하네요. 바로 따져 물었죠. 거짓말 하지 말라고. 내가 오늘 승훈이랑 홍삼을 산다고 해서 그 매장에 갔다 왔는데 그런 클레임이 없다고 하던데 어디 가서 주웠냐고요. 바른대로 말하라고 열받아서 소리쳤어요. 그랬더니 하는 남편의 말이 더 가관이었죠. 알고 봤더니 그 홍삼 시어머니가 줬더라고요.
그것도 자기가 아주 예전에 사은품으로 받은 거 니네 장인 장모한테 가져다 주고 네가 가져다 줬다고 하라고 남편이 자기가 예전에 넣어뒀던 주식이 좀 올라서 돈을 좀 벌었나 봐요. 저한테 말도 없이 자기 엄마 아빠 제주도 여행 간다고 명절에 저 몰래 이백만 원이나 줬더라고요. 근데 저희 엄마한테는 유통기한 지난 제품을 사주고요. 그 뒤에 시어머니가 있었네요. 자기가 돈 받은 걸 알면 우리 부모님도 드리라고 할까봐 자기가 받은 사은품 홍삼을 가져다 주라고 한 거죠. 근데 자기 엄마도 유통기한 지난 건 정말 몰랐다고요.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열이 뻗치고 화를 주체할 수 없어서 정말 처음으로 남편 머리를 정말 있는 힘껏 몇 번이나 내리쳤어요. 그러더니 남편이 저를 보고 정말 놀란 듯이 쳐다보더라고요. 그런 걸로도 저는 분이 안 풀려서 바로 안방에 들어가자마자 제가 사줬던 옷들을 장롱에서 다 꺼내고 속옷도 다 꺼내서 가위로 다 잘라버리고 신발장에 가서 제가 사줬던 신발들은 전부 다 쓰레기통에 쳐박았어요. 그리고 똑똑히 말했죠. 여기서 네가 결혼할 때 네가 사서 가지고 온 것만 가지고 나가라고 했어요. 그것도 지금 내가 너한테 지금까지 살았던 그 정으로 베푸는 거라고요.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지르길래 이때다 싶어 화장대에서 결혼 예물이라고 사줬던 시계를 내동댕이 쳤어요. 그때부터 좀 심각성을 아는지 몇 가지 옷만 챙겨서 나가더라고요. 그렇게 남편을 내보내고 시어머니는 어떻게 조져야 할까 생각하다가 지금 시댁이 살고 있는 집이 제 명의로 된 빌라거든요. 사실 자기네들이 살고 있는 빌라는 너무 낡아서 거기서 좀 살면 안 되겠냐고 하도 부탁을 해서 살고 있는 세입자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시댁을 제 명의로 된 빌라로 이사시켜드렸거든요. 마음이 약해져서 이사하라고 했었죠. 바로 아침이 되자마자 부동산에 전화해서 집 전세 내놓는다고 얘기했어요. 지금 시부모님이 제주도 가 있는 상태여서 이때 계약을 하고 싶어서 시세보다 더 싼 가격으로 내놨어요. 신축 빌라고 정말 싸게 내놔서 보러 오는 사람이 많았거든요. 그러다 계약하고 싶다는 분이 생겨 바로 집 계약하고 집안에 있는 모든 시댁의 짐들은 전부 다 싸서 원래 자기네들이 살았던 집으로 보냈어요. 아, 그 집안에 있는 가구들이랑 가전도 다 제가 해드린 거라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정말 옷과 몸만 오셨거든요. 그렇게 일주일 정도 흐르고 시어머니의 전화가 불나게 오는 거 보니 아신 것 같네요. 남편이 그동안에는 전화를 안 했더라고요. 다행히도. 자기가 쪽팔렸는지 안 해서 다행히도 서프라이즈를 할 수 있었죠. 집 비밀번호를 여는데 열리지가 않으니까 저한테 전화하고 남편한테 하고 남편도 전화하고 저한테도 오고 전부 다 차단했죠. 근데 그지근성 있는 집안이라 그런가 저희 집 앞에 시어머니랑 남편이 와 있대요. 어머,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하는데 다짜고짜 제 뺨을 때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로 옆에 있는 남편 뺨을 정말 대차게 후려쳤어요.
막 그 뒤로 어디 우리 아들을 때리냐면서 저한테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고 욕설을 내뿜어서 저도 똑같이 남편한테 욕설을 퍼부으면서 너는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았냐, 대학교도 나온 놈이 그렇게 살아서 어떻게 할래 라면서요. 어머님 저 때리면 저도 어머님 아들한테 똑같이 할 거예요. 왜냐면 어머님을 때릴 수는 없잖아요. 저는 대학은 안 나왔지만 못 배우진 않아서요. 그 뒤로는 심각성을 아는지 도대체 왜 그러냐고 막 울고불고 집 앞에서 그러는데 딱 이 한마디 했어요. 어머님, 주제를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제 어머님의 사랑하는 아들이랑은 이혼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대학교 나온 여자랑 다시 재혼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하고 전 집으로 들어갔어요. 초인종을 누르고 문을 두드리길래 이대로 안 가면 경찰 부른다고 하니 남편은 이혼 못 해주겠다고 빌고 빌어서 그럼 소송하자고 변호사 선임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혼을 했습니다. 전 남편과 이혼하던 날 저는 시어머니에게 깜짝 선물을 하나 보냈네요. 법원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근처 백화점으로 갔어요. 미리 집에서 챙겨온 것들도 가지고요. 그래서 고르고 골라 정말 가장 비싸고 좋은 과일 바구니를 샀거든요. 그러고 나서 겉에만 싱싱한 과일들을 채우고 안에는 집에서 제가 사놓고 썩을 때까지 기다렸던 과일들을 가지고 채워넣었어요. 그리고 퀵을 불러서 바로 한 시간 이내로 도착할 수 있도록 보냈죠. 아마 그 과일 보면서 한참을 생각하셨겠죠? 그렇게 저는 다시 혼자가 되었지만 이혼하고 오는 날에는 차에서 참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시어머니가 유통기한이 지난 홍삼을 주어서도 아니고 남편이 자기 부모님한테 돈을 줘서도 아니었어요. 결정적인 이유는 저희 부모님 때문이었어요. 엄마 아빠는 처음 받은 날부터 유통기한이 지난 걸 알고 있었지만 드셨다고요. 처음 사위한테 받은 선물이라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하셨대요. 박서방도 모르고 줬을 텐데 말하면 얼마나 속상하고 마음이 아프겠냐고요. 그 말을 듣는데 제가 행복하자고 엄마 아빠를 너무 초라하게 만든 것 같아 그게 너무 죄송했어요. 저 뭐 하나 잘난 것 없는 사람이지만 지금까지 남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번 일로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었다고 확실히 알았네요. 가장 사랑했던 사람은 남이 되었고 저는 다시 혼자가 되어 지금 싱글라이프를 잘 즐기고 살고 있답니다. 나중에 들리는 말로는 시어머니는 남편 뒷바라지를 해야 해서 청소일로 나가셨다고 해요. 그러다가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져서 지금은 후유증 때문에 일도 전혀 못하고 일상생활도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전 남편은 또 사고를 쳤더라고요.
대학교 동창 믿고 비트코인에 투자까지 했더라고요. 처음에는 수익을 좀 봐서 쏠쏠했던 것 같은데 그 금액이 커져서 한탕 해보겠다고 제이 금융, 사금융까지 모두 끌어서 대출까지 받아서 투자했나 봐요. 근데 그게 잘 안 됐던 거죠. 세상 물정 일도 모르는 전 남편은 진짜 그런 재주가 없거든요. 돈 관리도 잘 못하고 돈의 소중함도 모르는 사람인데 비트코인에다가 모르고 투자까지 했으니 당연히 망할 수밖에 없죠. 빚을 못 갚아서 빨간 딱지 붙이고 시댁이 원래 살던 집까지 비싸진 않았지만 경매로 넘어갔고 지금은 전남편 동생이 있는 거기서 같이 낑겨 산다는데 아마 이번에 신용불량자 돼서 파산 신청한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빚 갚으려고 열심히 직장을 알아본다는데 누구를 그 나이에 경력도 없는데 뽑겠어요? 가뜩이나 요즘 경제도 안 좋은데요. 또 눈은 엄청 높아서 좋은 데만 가려고 연봉 높은 곳만 가려고 하니까 면접에도 다 떨어지고 최근에 동창말로는 한번 만나서 술 마시는데 다른 테이블에 있는 사람들이랑 시비가 붙어서 뭐 경찰서 갔는데 합의금이 필요해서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막 돈까지 빌려서 마련해서 겨우 빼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동생네서 쪽팔리지도 않은지 술만 마시면 폭력적으로 변하고 집안 물건들도 다 때려부시고 신용불량자 되고 그러니 파산 신청하고 노가다라도 뛰어야죠 뭐. 자업자득이지 싶어요. 동창들에게 들려오는 소식에는 그렇더라고요. 듣고 나니 씁쓸한 소식이었지만 그것 또한 그 사람 인생이겠거니 싶어요. 저도 그렇고요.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행복해지고 있는 중이라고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이제 시댁 탈출 돌아온 돌싱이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